안녕하세요. 10월 21일 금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현재는 여기 횡보 차트여서요. 그렇게 움직임이 그다지 없어요. 그래서 별로 변화가 없고요. 한번 장기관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ABC wave를 보는 거는 아직 변함이 없고요. 이게 1, 2, 3 ABC 4파의 5파인지 아니면 1, 2, 3 ABC 4파의 5파든지, 그래서 한 파동 더 빠진다. 그 다음에 ABC가 완성이 돼서 올라간다. 이 관점 하나. 그리고 AB 아니다. ABC가 여기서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AB, C wave로 상방으로 갈 거다 라는 관점 두 가지가 현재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중기 관점을 볼게요. 아무래도 현재 여기 부분을 그래도 하방이 좀 더 남았다고 저는 보는 게 좀 더 안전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1, 2, 3 ABC 4파에 5파, 이게 수렴으로 나오고 수렴한 후 하방 이탈을 하는 그림을 예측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clears throat> 만약에 ABC 4파여도 그러면 요 정도 먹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정도를 먹고 여기서 로스를 가져가는 건 합리적이라고 봐요. 왜냐면 손절가 목표가가 이렇게 지금 손익비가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런 경우의 가지수를 한 가지는 있지만 이거는 스윙의 관점에서 지금 봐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은 롱 포지션을 모으는 것도 저는 괜찮아 보여요. 왜냐면 카운팅적으로 A에 B에 A, B, C, D, E 이렇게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가 봉이 저점이 18,125, 여기 저점은 18,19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A에 B가 여기까지거든요. 그러면 A, B, C, D, E로 수렴을 한 다음에, 아, 아니지. 그러면 A가 여기고 B고 C웨이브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윙의 관점에서는 여기 현재 여기가 A파, B파, C파, D파, E파라고 했을 때 전 현재 이렇게 지금 중기 관점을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0.618 아니면 786이에요. 이 D조정은. 그래서 일단 여기에 예측 범위 하나. 그리고 저는 여기가 ABC 파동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ABC 1대1 확장을 가져가는 자리는 여기고요. 여기가 좀 조정이 좀 깊잖아요. 이렇게 조정이 많이 왔잖아요. 그러면 1.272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겹치는 구간이 어디죠, 지금? 아쉽게도 겹치는 구간은 없네요. 그러면 이제 여길 B파동이라 했으니 예측을 해야 하잖아요. 이 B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저는 아무래도 여기를 한번 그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파동 카운팅을 ABCA, ABCB에 AB, C wave로 만약에 여기를 준다? 여기는 ABC의 완성 자리이기도 하고, 왜냐면 1대 1.272 확장이니까요. 여기, 그리고 여기 지지 추세선, 이렇게 두 개가 만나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모양이 이렇게 좀 여기서 상승 divergence가 걸리면 저는 여기서 받아볼 생각이에요. 그럼 여기서 받는다 칠게요. 지금 다 지우고, 다 지우긴 좀 아까우니까 근데 다 지워보죠. 그러면 아까 1대 1.272에서 받는다 했죠. 받을 계획을 갖고 있다 했죠. 왜냐면 여기 파동이 아직은 모르니까요. 왜냐면 이 파동이 진행되는데 만약에 갑자기 이 추세선을 깼다 다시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는 거죠. 저는 지금 이 추세선을 기준으로 봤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된다면 저 아까 여기 중기 관점에서 여기를 A, B에 C에 D에 E로 봤잖아요. 이 E는 좀 짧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 처음 가져갈 목표가를 짧게 설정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그래서 무서우면 0.236. 근데 요즘은 예전에는 좀 382까지는 가져갔거든요. 이 파동에 이 382까지는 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이때 느낌을 봐야 하는데 236 아니면 382에서 정리할 것 같고요. 그럼 여기서 반익절, 나머지는 절반은 홀딩. 왜? 여기 삼각수렴에 상방이탈을 하면 많이 먹을 테니까요. 그러면 그러면 뭐 최소 여기까지는 가겠죠. 더 여기 상방 돌파니까요. 이때 이 파동을 좀 더 봐야겠지만요. 그럼 이거의 무효화 지점은 어딜까요? 무효화 지점은 여기. 저는 여기 부분에서 잡았다고 본다면 이 추세선 아니면 여기를 손절가로 갖고 가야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22불이거든요. 1.74%예요. 10배 잡으면 17%거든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추세선을 갖고 갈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현재 이런 trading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제가 다 말씀드렸는지 한 번만 볼게요. A, B, C, A, A, B, C, A, B, C, D, E, N, A. 이 자리가 왜 헷갈리는 자리냐 하면, 왜 지금 여기가 그냥 이렇게 예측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냐면, 여기가 지금 A, B에 이 C wave가 다시 A, B, C로 나오기 때문에 나오고 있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그냥 단순히 A, B, C로 떨어질 수 있고, 아니면 A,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A파가 요렇게 나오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B파로 올라갈 수 있고, 아니면은 A 그리고 이렇게 수렴, 여기 지금 double bottom이거든요. 둘이 똑같아요. 그러면 A, B, C, D, E를 한 다음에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잠시만요. 여기가 지금 18,900에 여기도 18,900이거든요. 근데 제가 코인베이스 차트는 안 봤어요. 왜냐면 이게 저점이 다를 수 있거든요. 18,904. 예, 똑같네요. 그래서 이게 double bottom이라서 수렴이 나올 수 있는데, 저는 이런 수렴은 잘 못 보긴 했는데 그냥 그렇게 예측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가 단기 ABC가 나왔기 때문에 양방이 다 열려요. 이렇게 또 올랐다가 내릴 수 있고, 아니면 또 이렇게 갈 수도 있어서, 이거는 지금 그냥 그림이 예상만 저는 하거든요. 왜냐면 방향성이 좀 많이 보여서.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관점은 살짝 복잡했는데요. 이게 잘 하시는 분들일수록 관점이 심플한데 못할수록 관점이 좀 복잡해요.
자, 그럼 S&P 500 차트를 좀 볼게요. 지금 여기가 상승 딱 여기거든요. 상방 하방이 결정되는 라인이에요. 자, 나스닥 차트를 볼게요. 5일선 지지를 받고 있고요. 네, 현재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아직은 롱을 살짝 좀 더 보는 게 손익비적으로, 그리고 손익비적으로 유리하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